전원이 켜집니다. 블루투스 모드입니다.
아, 17번.
페어링 준비가 되었습니다.
이제 진짜 이거 좀 시간이긴 하네. 봅시다. 가계도가 오케이. 봅시다. 기역, 니은, 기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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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귿, 디귿. 오케이. 지금 유전자 가를 보면요. 가가 지금 요렇게 발현이 되어 있거든. 두 집안이 두 개 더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가는 이게 전부 다 다른 유전, 그 중간 유전인 상황이에요. 중간 유전인 상황이고요. 지금 여기서 이 상황만 좀 체크해 보면요. 확실하게 우리가 기역과 디귿 둘 다 순종인 건 불가능해요. 예, 여기도 순종이고 여기도 순종이라면 지금 봐봐, 가령 이렇게 된다고 하면 당연히 봐봐. 그리고 같으면 지금 뭐 두 개는 서로 다른 순종이라 하니까. 그렇지? 그게 디귿과 기역이 대문자인지 소문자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둘 다 순종인 건 불가능해요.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잡종이 있어야 됩니다. 자, 여기서 그다음에 다음에 봅시다. 여기서도 봐봐요. 기역이 만약에 순종이라고 해봅시다. 기역이 순종이라면 니은은 지금 봐봐요. 기역과 디귿 둘 중에 하나는 잡종이에요. 그러면 둘 중에 하나 잡종이라면 니은은 당연히 지금 뭐예요? 이거 순종이거든요. 봐봐. 기역, 니은, 디귿 세 개 중에 한 개만 잡종이야. 기역과 디귿 둘 중에 하나가 잡종이라고. 니은은 자연스럽게 지금 순종이어야 됩니다. 순종이라면 그러면 이제 생각해 봅시다. 오케이, 니은이 순종이라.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를 여러분들 이 표를 보고 제가 해석한 것만큼 여러분도 스스로 해석을 해낼 줄 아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웬만하면 제 풀이 보기 전에 한번 풀어보세요. 한번. 자, 풀어보고 나서 전배우 한 시간 고민해봐요. 진짜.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재풀이를 보시는 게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. 자, 스스로 풀었을 때 진짜 많이 늘거든. 자, 니은 순종일 때, 그러면 기역도 순종이라면요, 이거 불가능하죠. 자연스럽게 봐봐. 순종, 순종이면요, 다 서로 다른 순종. 그럼 잡종이 나와야지. 안 나오잖아. 순종, 순종. 지금 이렇게 세 개 같은데? 불가능하다고. 자연스럽게 기역이 잡종이라는 걸 알 수 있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표를 해석해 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해석해 보면은요, 여기가 지금 이렇게 온다는 걸 알 수 있고요. 지금 디귿과 니은, 여기 디귿이 대문자인지 소문자인지 이런 거 지금 몰라요. 누가 대문자인지 지금 알 수는 없긴 한데, 문제 조건 보시면요, 구성원 1에서 소문자 E, H, R, 요 녀석이 E, H, R을 하나 가지고 있대요. 하나의 염색체, 7번 염색체가 E, H, R로 구성되어 있대요. 어머 개꿀, 어머 씨발. 아, 미안. 녹화 중에 또 이랬네. 개꿀이네. 왜? 소문자인 거 알려줬잖아. 자연스럽게 요 녀석은 EE 이렇게 되는 거지. 이제 다 밝혀졌네요. 그러니까 디귿은 대문자래요. 자, 요렇게 일단은 유전 그치, 가에 대해서는 이렇게 밝혀줄 수가 있습니다. 가에 대해서는 전부 다 밝혔고요. 이제 요거 봅시다. 1번 같은 경우에는 잠깐만. 수업 벌써 수업이네? 여기까지만, 가만 먼저 해석하고 나머지 이거 나중에 수업 끝나고 내가 시간 남으면 올려줄게. 들어와. 헐.